지금 현재 가족 관계는 어떻게 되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어, 가족관계는 제가 이제 저희 안 사람이 있고 아내가 있고
네.
예, 예.
또 딸이 있고 늦둥이 아들이 있습니다.
어, 늦둥이?
늦둥이 아들이 몇 살이신데요?
나이로는 우리나라에 다섯 살인데 사십이, 삼 개월 됐습니다. 십이월생이라.
아, 그러면 저하고 약간 비슷해요.
십이월생.
아, 그러시네.
우리 저기 제 어, 지금 둘째가 이제 팔 개월 정도 됐거든요.
네네. 그렇죠. 처음에 그러면 늦둥이 가지셨다는 얘기를 들으셨을 때 기분이 어떠셨어요?
또 하늘이 주신.
아니 계획하에 했으니까 삼 개월,
아, 계획하에?
아, 이제 비장하신데요,
삼 개월 됐어요.
아, 예.
눈빛이.
어, 눈빛이, 눈빛이, 어, 우리, 어, 예, 예, 예.
삼 개월. 아, 자, 지금 차장님을 뵙고 이런 강렬한 눈 계획하에 했으니까.
야. 예, 예, 예. 아이고, 우리 어린이, 어린이 친구들이.
아이고 어린이들 우리 저, 아 우리 나들이 가시는구나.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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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들이 아 오늘 좋겠다.
하이파이, 하이파이, 하이파이.
안녕. 안녕.
하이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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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잘 가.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laughs> 선생님. 아 선생님 너무 웃겼어 지금.
안녕. 아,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 <laughs> 선생님이 너무 웃겼어.
안녕. 아.
선생님이 예?
어, 진짜? 맞아, 맞아. 어, 저기 얼굴이 깜짝 놀랐어, 내가 신우.
아 그래 그래. 아 이거 그래도 나들이 아 오늘 좋겠다.
하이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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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녕. 잘 가.
그래서 친구야.
아, 아, 아 그래서 유숙했구나. 잘 가.
예, 예.
아 이런 우연이 있네.
왜냐면 저 친구 그 또 에스엔에스 계정이 있어요. 따로.
아, 야.
아, 그래서 어, 너 너무 많.
아, 오늘 나영이한테 전화 한번 해봐야겠네. 아니 근데 이게 참 신기해요, 인연이라는 게.
누나네 집이 여기 근처구나.
우리가 연예인은 봤지만 또 연예인 또 자녀분을 또 본 건 처음이네.
자녀분을.
어, 저기 우리 이마리아 여사님하고 또 어린이들이랑 대화를 시작하는.
아,
어, 저기서 토크를 많이 하시네요. 아, 근데 이 풍경이 너무 보기 좋지 않아요?
예.
요즘은 사실 보기 쉽진 않은 풍경.
어, 쉽지 않죠.
예.
끝나면 그래도 오늘 일식 끝났으니까 좀 뭐, 뭐 맛있는 거나 아니면 목욕이나 뭐.
뭐 목욕이라도 좀 같이 갑니까 어떻게?
아, 와이프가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아, 결혼하셨어요?
아, 예.
아, 일찍 하셨구나.
아, 일찍 가셨구나.
<laughs>
얼마나 되셨어요, 결혼하신 지?
육 개월 됐어요.
아, 올해.
완전 지금 신혼이시구나.
시, 십이월 달, 작년 십이월. 알고 지낸 지 십오 년 된 친구랑 결혼.
네.
그럼 처음 알게 된 게 초등학교 육 학년 때부터.
그러니까 사 학년? 그래서 제가 학교를 빨리 갔으니까.
이야.
와. 어떻게, 초등학교 때 어떻게 하게 된 거예요?
그냥 뭐, 동, 예, 예, 그렇죠.
동네?
근데 이제 지속적으로 이제 그,
아, 이거다. 중고등학교 때는 못 만났다가 어느 날 길을 걸어가는데 너 그때 우리 동네 누구 아니니? 이렇게.
아, 저거 아니다.
아, 뭐 그런 건 아니고 지속적으로 볼 기회가
아니야.
딱 느낌이 왔어.
있었고, 예.
영화처럼
저거다 하면서 얘기하면서 아, 저거 아니다.
이렇게 치우다가 청소를 하다가 어, 너네 집이었어?
<laughs>
뭐 이런 거.
<laughs> 좀 자기야, 아이.
아니야? 그럼 프로포즈는 했어요?
프로포즈도 했죠. 예.
어떻게 했어요?
뭐라고 하면서?
라디오 프로포즈라고 있어요.
어, 그거 뭐, 뭐예요?
어, 뭐야? 오, 신기하다.
라디오 프로포즈라고 라디오처럼
해줘요.
해줘요. 약간 이제 그러면서 이제 파일을 만들어서 저한테 줘요.
실제 라디오는 아닌데 라디오인 것처럼 해서.
이제 그죠. 라디오 광고가 뜨고 제 사연을 읽어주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자연스럽게 고백을 하려고 <laughs> 일주일 전부터 라디오를 듣기 시작했어요.
아, 안 듣더라고요.
<laughs> 보는, 보는 앞에서.
<laughs>
그래서 예.
그러니까 계속 어, 갑자기 갑자기 라디오를 그냥 계속
아, 어, 어, 이제 왜냐면 이제 갑자기 라디오를
어,
어,
키면 애매하니까.
어, 갑자기. 예.
아, 근데 와, 독특한 방법이다.
예. 근데 갑자기 라디오 사연 나니까 우리 어떠셨어요? 우리 여자친구분께서?
라디오 들, 들을까 하고 이제 라디오 이제 튼 거죠. 그 엠피쓰리 파일을.
그래서 사연아 영일 씨가 뭐.
네, 지금 여러분께서는 이설희의 감성 충전 해피 에프엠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저 올해 십이월에 결혼합니다. 알고 지낸 지 십오 년이 된 친구랑요.
이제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어지면서 뭐 사연 읽어주겠다 하면서 그러니까
뭐 어떻게 어, 반응이 어땠어요? 어, 너무 궁금해요.
프로포즈라는 걸 눈치챈 순간부터는 이제 눈물을 많이 흘렸죠.
예.
예. 그리고 또 이제 제가 또 어렸을 때부터 같이 지냈으니까 공통적으로 알고 있는 인맥들이 많거든요.
예.
그래서 그분들한테 이제 녹음 파일 부탁을 해가지고 그것도 하고.
예. 아유, 야,
아, 대단하시다.
야, 그 우리 저 나의 비밀 정원이라고.
와.
나의 비밀 정원.
아, 오마이걸.
오마이걸.
나의 비밀 정원.
야, 이 와.
야, 근데 안을 되게 이쁘게
이거 근데 자기야 이런 거 하나 꾸밀려면은 와, 이거 장난 아니에요.
예.
이게.
그치, 지금 화분이 지금 집안에 몇 개예요?
이게 몇 개인데. 이거 아침에 물만 준다고 생각해봐.
어, 옷 좀 딴 거 입고 올까?
아, 뭐 딴 거 입고 싶은 거 있어요?
아이, 이게 너무 저거잖아. 그냥 여기 있어요, 옷.
아, 저기 의상을 좀 갈아입으시겠다고.
네, 의상을 좀.
야, 근데 나 대문 이렇게 열리는 거야.
어,
야, 이거 신기하다.
어, 뭐 깜짝 놀랐어. 웅 소리 나길래.
예, 비밀 연구소로. 어, 괜찮으세요?
어, 지금,
여기 저 어르신 여기 지금 카메라 찍고 있는데 지금.
어, 마이크 어떻게 달아?
어, 너무 너무 오래다. 제가 제가 해줄게요.
아, 이거 앞섭을 앞섭을 좀 여기.
혹시나 요즘의 나를 표현한다면 다섯 글자로.
아, 다섯 글자로.
그러니까 요즘 내 기분이 이렇습니다를 다섯 글자로 뭐.
나 나도 좀 예, 다니던데 그만두니까.
다섯 글자로?
어... 어여쁜 민서?
어여쁘단 말이 좋아요?
네.
멋쟁이 아빠? 애들한테 그냥 모든 거 다 올인을 하니까.
핵 my way? <laughs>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사는 스타일이라서.
아이들이랑 같이 생활하는 직업이라서 그런지 어, 아이들 기운을 받아서 어, 에너지 뿜뿜? <laughs>
행복한 사람, 부인이 건강하고 애들이 잘 커졌기 때문에.
많이 무섭다. 고등학교 이 학년이고 벌써 미래에 대해서 좀 두렵고 무섭고 불안하죠.
어, 다정한 파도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laughs> 사실 우리가 살면서 인생에 파도가 치는 일이 되게 많잖아요. 그 바다에 살고 있다면 적어도 저 스스로한테는 좀 다정한 사람이 되어주고 싶어서 네, 다정한 파도라고 했습니다.
나도 좀 예, 다니던데 그만두니까.
다섯 글자로?
다섯 글자로?
다섯 글자로?
너무 심심해.
화요일 좋아, 최고로 좋아. 자기야 화요일이 왜 좋아?
화요일은 유퀴즈 날이니까.
어 좋아, 화요일 좋아.